함수의 정의를 보다 엄밀하게 공부해 보았습니다. 이제 함수와 함수 사이를 비교를 해보고 싶은데요. 함수와 함수는 수처럼 서로 대소관계를 비교할 수는 없지만 서로 같거나 서로 같지 않거나 정도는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두 함수 fg가 일단 집합, 여러분 집합, 정의역과 공역이 각각 서로 같아야 돼요. 그 다음에 그 사이에 관계 또한 같아야만, 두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해야만 서로 같은 함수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기호로는 등호를 사용합니다. 뭔가 당연한 얘기 같지만 의외로 당연한 이야기가 아니에요. 특히 1번 조건 많이 확인 안 하십니다. 교과서 218페이지의 문제 4번입니다. 두 함수의 정의역이 마이너스 1, 1로 서로 같다라고 이미 문제에 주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공역에 대한 이야기는 없어요, 여러분. 네, 맞습니다. 이렇게 정의역이나 공역에 대해 따로 언급이 없으면 실수 전체 집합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함수 fg의 공역 모두 실수 전체의 집합으로 서로 같다라고 이야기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정의역, 공역은 서로 같으니까 확인했고요. 마지막으로 둘 사이의 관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의역의 원소에 대해서만 살펴보면 돼요. 따라서 마이너스 1하고 1일 때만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f-1은 절대값 마이너스 1 계산하면 1, g도 마찬가지입니다. g-1 그리고 g1만 확인해 보시면 되는데 g-1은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니까 계산 결과 1. F-1과 g-1은 같다. f1과 g1만 같으면 이제 모든 조건을 만족해서 두 함수는 서로 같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겠네요. f1 절대값 1 계산하면 1, g1 1의 제곱 또 계산하니까 1. F-1, g-1도 서로 같고 f1, g1도 서로 같고 식은 다르지만 관계는 같다 라고 판단할 수가 있고요. 따라서 이 두 함수는 서로 같은 함수라고 판단하셔야 합니다.